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비제이 태쿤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뱀피르 세 번째 리뷰 영상이 올라와서 제가 지금 뱀피르 리뷰를 좀 하려고 녹화로 해서 편집을 해서 올릴 계획입니다, 여러분. 자, 앞전에 뱀피르 영상 두 개가 상당히 좀 반응이 좋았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도 조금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 바로 이어서 세 번째 영상, 이번에는 여러분들 경쟁 맞짱 까는 거겠죠, 여러분들. 그냥 말 그대로 맞짱 까는 거니까 이거 한번 보고 또 제대로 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불도그 형님 들어오시네.
안녕하세요. 인간에게 거부한다.
어쩌
뱀파이어들의 엠엠오알피지 뱀피르 Director's Commentary의 엠씨를 맡은 개그맨 유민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지호 형.
자, 우리 엠엠오알피지 하면 말이죠.
<laughs>
역시 경쟁을 또 빼놓을 수 없습니다.
자, 앞전에 인사, 그리고 세계관, 그리고 아트와 전투, 그리고 경제까지 여러분들 앞에 모두 다 알아봤었는데, 오늘은 마지막 에피소드 오 경쟁입니다. 피브이피겠죠, 요거는? 일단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시죠.
이 경쟁이 또 과해서 이게 스트레스가 되는 순간 또 딱 아예 나 안에 접어버리거든요. 게임하기 싫어지는데, 그래서 오늘 뱀피르는 과연 경쟁의 재미와 스트레스 사이에서 어떤 답을 찾았는지 전문가 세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일단 세 분,
안녕하세요, 불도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수삼이라고 합니다.
뱀피르가 생각하는 경쟁 컨텐츠의 큰 그림 방향성 어떻게 됩니까?
뭐 유저들마다 좀 피케이에 대한 선호도가 좀 극명하게 갈린다는 점인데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음,
그래서 저희 뱀피르에서는 공간을 좀 분리를 했습니다.
그렇지, 피케이.
개별 서버에서는 좀 성장에 좀 안전하게 좀 집중할 수 있게 해줬고, 서버 바깥에 또 다른 서버랑 만나는 공간, 어떤 공간에서는 좀 경쟁에 좀 집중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준비를 해뒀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이 핵심 경쟁 무대의 이름은 이제 바로 게헨나인데요.
야, 이게 여러분들, 지, 이게 내가 지금 진짜 제대로라고 생각하는 게, 서버 내에서는 피케이가 없고 자사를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그리고 서버 외적으로는 이렇게 그냥 경쟁을 해가지고 여기는 그냥 무조건적으로 쟁취하는 그런 느낌으로 인터서버를 분리해버렸네요. 야, 이거는 너무 좋은데? 일단은. 자, 일단 봅시다.
해뒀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이 핵심 경쟁 무대의 이름은 이제 바로 게헨나인데요. 어, 이 게헨나는 저희가 론칭할 때부터 처음부터 같이 적용되는 피케이 필드입니다.
어, 인터서버 필드가 개했나?
내 서버 말고 다른 서버들과 같이 모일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.
월드네, 월드.
처음부터 뭐 내 서버에서만 플레이하는 게 아니고 시작하자마자 다른 서버들에 만날 수 있는 인터서버 공간을 통해서 그곳, 그곳에서 치-, 치열하게 좀 경쟁을 할 수 있는,
어,
어, 이거는, 이건 진짜 좋다, 여러분들.
이 게헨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.
네, 이 게헨나는 철저히 이제 경쟁을 위한 공간인데요.
여러분들, 게헨나가 월드 개념인 겁니다, 월드.
어, 핵심만 뭐 딱 설명드리면, 어, 게헨나에서는 크게 세 종류의 보스를 두고 끊임없이 부딪히게 되는데요. 사냥터까지 같이 있거든요.
그렇죠.
네, 좀 치열하게 사냥터를 두고 경쟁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
음.
저희의 핵심 재화인 그 트리니티 포함해서 다양한 좀 핵심 성장 요소들을 지금 꾸준히 얻을 수 있도록.
음. 사실 이런 그 인터서버라고 하죠. 이런 컨텐츠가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너무 재밌고 좋은데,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결국 힘센 몇몇 서버나 길드가 이제 다 장악해버려가지고, 이게 보통 하는 엠엠오알피지 다른 유저들은 나는 그냥 안 할랜다, 뭐 다 먹여 먹었는데 뭐 이러는 경우가 있거든요. 요렇게 경쟁 구도가 고착화되는 문제는 또 어떻게?
경쟁구도 고착화는 이제 뭐 엠엠오알피지는 다 겪는 문제이긴 한데 점점 빨라지고 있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희는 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shuffling이라는 좀 시스템을 예, 준비하고 있어요.
Shuffling이 뭐지?
개인나에서 상대하고 있는 서버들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계속 주기적으로 shuffling을 통해서 계속 새로운 서버의 상대와 만날 수 있게 해서 뭐 이런 고착화를 좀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매칭이 계속 바뀐다. 아,
신선함을 유지하면서 피로도는 방지한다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라는 그런 스마트한 시스템을 얘기하셨습니다.
야, 매칭이 바뀐다.
자, 그렇다면은 경쟁의 어떤 그 정점이 되겠죠. 모든 길드의 최종 목표가 될 컨텐츠는 바로 이 쟁탈전이 될 텐데, 쟁탈전은 어떤 식으로 진행?
어, 쟁탈전은 다른 게임의 공성전 같은 개념의 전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
음.
저희 뱀피르의 쟁탈전은 이제 크게 두 개 라운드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일 라운드는 서버 내에서 좀 최강 길드를 좀 가리는 선발전이고,
야, 이것도 재밌겠는데?
어.
이 라운드는 이제 여기서 승리한 길드들만 참여하는 이 라운드.
어.
여기가 이제 인터서버 쟁탈전이 네, 될 겁니다.
월드.
이 이 라운드는 뭐 전용 맵에서 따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.
네.
이 두 개의 길드가 맵의 양쪽 끝에서 서로 시작을 해서 중앙에 특수 거점 하나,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또 거점을 두고서 정해진 시간 동안 좀 경쟁하게 되는 컨텐츠입니다.
어.
그럼 궁금한 게 이 혹시 보스도 있나요?
어.
거점 점령전 외에 적으로 등장하는
야, 이거 어, 딱 맞네. 자, 여러분들 그 어쨌든 길드전 공성전 같은 컨텐츠인 건데 양 사이드에서 각 길드가 시작을 하고 네 개의 점령지를 먹고 그리고 중앙에 특수 점령지가 있고 어, 주기적으로 보스 등장 처치했을 때 버프와 뭐 피해 결정 획득을 한다고 하네요. 지금 그럼 점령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보스 먹는 것도 중요하고 이게 뭔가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요하겠네. 뭐 몇 파티 몇 파티 몇 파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파티별로 나눠서 보스 먹는 파티 따로 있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네요, 여러분들. 재밌겠는데?
이 보스 같은 경우는 처치했을 때 길드 전체한테 좀 강력한 버프를 주면서 를 매우 크게 받을 수, 얻을 수가 있는 방식이라서
아하. 서버 대항전 다섯 개 거점 점령전이고요. 특수 몬스터 변수까지 또 이렇게 길드 간의 치열한 전략 싸움이 아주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, 나중에는 이제 아, 그거 이제 질려서 안 해갖고 하는 사람들만 하는 컨텐츠 그렇게 되는 또 문제점이 있거든요. 이건 어떻게 해요?
결국은 승자 독식 구조 때문에 발생한다고 보고 있는데요.
힘차이지 힘차이, 그지? 음.
그래서 이 패배한 쪽에도 내가 기여했을 때 쟁탈전에서 노력한, 얼마만큼 노력했는지 기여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패배한 쪽에도 좀 보상을 주는 방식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
아니 뭐 월급이라도 나눠주시는 겁니까 그러면은?
쟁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세금이 주 보상이 될 테니까 그 세금 보상을 두고서 패배한 쪽에서도 일정 비율을 좀 뺏어갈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거죠. 입찰하는 게 또 길드 운영진들한테도 엄청 또 스트레스가 되고 피로도가 높, 좀 높거든요.
이 여러분들 뱀피르는 진짜 인게임에 신경을 좀 많이 썼다.
높거든요.
이게 피디님이 인게임에서의 뭔가 이로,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다루시네요. 길드 운영진이라는 건 여러분들 스트리머들만 하는 게 아니고 인플루언서들만 하는 게 아니고 길드 운영진은 대부분 일반 유저일 가능성이 크거든. 야, 이거 뱀피르 너무 기대되는데?
클랜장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깔끔하게 해주는 게 참 센스가 있어요.
어.
오.
야, 그럼 그만큼 또 노력에 걸맞는 특별한 보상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중요한 보상 얘기입니다.
현재 개발실에서 좀 긍정적으로 좀 검토하고 있는 건들 중에 몇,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리면은
또 검토라고 해서 좀 화가 많아요. <laughs> 검토, 검토 그렇죠.
일단 듣고 있을게.
예, 예.
있는 채팅 금지권이 있습니다.
채팅 금지?
네.
오.
채팅 금지?
아예 그 채팅을 못.
길드는 이제부터 채팅 금지, 뭐 이렇게 마이크 꺼주세요 하면은 목소리도 안 나오고 말을 하고 싶어도 이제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.
어.
또 승리한 길드에 좀 이름이
음.
아, 피해군주 계승무기.
박힌 상징적인 고등급 장비도 획득할 수 있고요.
야,
뭐 예를 들어서 쟁탈전에서 최종 승리한 군주가 뭐 피디 이제 저와 함께 뭐 일 대일로 직접 만나서 뭐 얘기를 한다든지, 네.
네. 어. 어? 불만 있은 거 있었으면은 군주는 직접 면담이네.
이런 상대 서버를 내가 직접 선택할 수 있는 이런
음,
아.
권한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길드의 군주가 자신의 좀 이름을 걸고 특수 퀘스트를 만들어서 군주 퀘스트라던가 아니면 우승한 길드한테만 주어지는 특수 작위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오. 네.
작위 같은 경우는 뭐 대장군이라든지 이렇게 좀 특별한 하고 있고요. 뭐 이거는 이제 유저분들의 의견.
칭호 같은 그런 건가? 여러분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전 예약하시면은 십오만 원, 십사만 구천 원 실제 패키지를 보상으로 드려요.
땅 아래 일정 확인하시고 사전 예약해 주세요.
여러분 적은 돈 아니야, 알지? 적은 돈 아니다. 여러분들 다들 빨리 사전 예약하시고 패키지 챙기세요. 이거 처음에 십오만 원어치 패키지 챙기는 게 엄청 중요하니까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뱀피르 어, 세 번째 영상을 좀 보고 피브이피 경쟁 컨텐츠를 좀 알아보도록 했는데, 일단은 기대가 너무 많이 되고 여러가지 시스템들이 이렇게 잘 나왔을 때 얼마나 잘 접목이 되는지 잘 조화가 되는지 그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. 뱀피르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너무나도 관심이 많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세 번째 경쟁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뱀피르 너무 기대돼가지고 빨리 하고 싶다. 그냥 지금 당장 나왔으면 좋겠네요, 게임이.
How deep is your love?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.